그리고 사월에 출산을 기다리며 네 번째 아버지가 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워커는 자택에 매춘부를 불러 세 시간 동안이나 뭘 했을까요? 알면 할수록 재미있는 축구 속 숨겨진 이야기, 티엠아이 온 풋볼. 안녕하세요. 오늘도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입니다. 이번에는 WAGs 특집 맨시티 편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깔끔하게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아게로의 여자친구 소피아 칼제티입니다. 아게로는 예전 마라도나의 딸과 결혼했다 이혼했으며 아르헨티나 출신 가수 카리나와 만나다 헤어지고 이천십구 년 소피아와 만나 지금까지 연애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삼십일 세의 아게로보다 여덟 살 연하인 소피아는 아르헨티나 출신으로 경매사를 준비하고 있으며 파트타임으로 모델 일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게로와는 부에노스아이레스의 한 클럽에서 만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스털링의 약혼녀 페이지 밀리안입니다. 페이지는 스털링이 큐피알 유스 시절에 만났으며 스털링이 리버풀로 이적하자 본인의 직장인 제이디 스포츠를 포기하고 리버풀로 함께 넘어갔습니다. 둘 사이에는 딸 하나와 아들 둘이 있는데 아들 둘만 페이지가 낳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페이지는 만 칠천 명 정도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대부분 가족들과의 일상생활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정에 충실한 페이지를 두고 스털링은 이천십칠 년 매춘을 한 적이 있는데 스털링 가장 매춘부가 잠자리 이후 왓츠앱을 통해 스털링이 얼마를 버는지는 모르겠지만 짠돌이 찐따 같았다. 그는 비용을 제대로 지불하지 않으려고 했다. 라고 밝히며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제주스의 여자친구 페르난다 케인로즈입니다. 제주스는 브라질 출신의 모델 겸 배우인 페르난다와 최근 헤어졌다고 합니다. 어, 미안해. 다음은 마레즈의 여자친구 타일러 와드입니다. 마레즈의 전 부인인 리타는 마레즈와 같이 무슬림이었는데 종교 때문에 혼전 순결을 지킬 정도로 독실한 양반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나이트에서 다른 남자와 바람을 폈고 결국에는 이혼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후 한동안 솔로로 지내던 마레즈는 최근 타일러 와드와 연애 중이라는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이십이 세의 타일러는 패션 디자이너 겸 모델이며 그의 아버지 애슐리 워드는 공교롭게도 맨시티와 레스터에서 뛴 적이 있는 전직 축구 선수입니다. 또 타일러는 에버튼의 홀게이트와도 사귀었으며 작년에는 아게로와의 진한 연애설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덕배의 아내 미셸 더 브라위너입니다. 덕배는 지금의 아내 미셸을 만나기 전 구여친이 대표팀 동료인 쿠르트와와 바람이 나버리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아, 물론 구여친 측에서는 덕배가 먼저 바람을 폈기 때문이라며 맞바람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구체적으로 공개된 증거가 없어 진실은 서로만이 알겠죠?
여튼 쿠르투아와 주먹다짐까지 한 이 사건이 있고 일 년 후 현재 아내인 미셸을 만나게 됩니다. 귀여운 일화로 덕배는 팔로워가 몇 천밖에 되지 않던 브레멘 임대 시절 본인의 트위터에 좋아요를 누른 미셸을 보고 반해버렸고 연락을 하고 싶었지만 음, 소심한 나머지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친구가 대신 메시지를 보내줬고 둘은 정분이 싹트기 시작하면서 몇 달간 메시지를 주고받았고 결국 결실을 맺었습니다.
오!
그리고 둘 사이에는 두 명의 아이가 있는데 진짜 귀여워 미칩니다. 여담으로 미셸은 덕배를 만나기 전 전 맨시티 선수였던 파비안 델프와도 만남을 가졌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다비드 실바의 아내 예시카 수아레즈입니다. 실바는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꺼리는데 그의 아내 또한 에스엔에스와 더불어 언론에 노출되는 것을 꺼려 정보가 거의 없습니다. 실바 부부에게는 지난 이천십팔 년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둘 사이에서 낳은 아들 마테오가 무려 오 개월이나 조산되어 미숙아로 태어났습니다. 이후 실바는 경기에도 뛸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시기를 보냈고 마테오는 위험을 이겨내며 무려 오 개월 동안이나 병원에 있었습니다. 이에 실바는 왼쪽 팔에 아들의 얼굴을 딴 문신을 새기며 Never surrender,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라는 문구와 함께 아들 곁을 지켰고 현재 마테오는 아주 건강한 상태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르난지뉴의 아내 글라우시아 로사입니다. 페르난지뉴는 어릴 적 가난한 환경 탓에 청소년기에 축구가 아닌 다른 일을 하며 자랐고 십칠 세가 돼서야 제대로 된 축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페르난지뉴와 로사는 십구 세의 나이에 만나 브라질에서 자리 잡고 우크라이나의 샤흐타르, 그리고 지금의 맨시티까지 힘든 시절부터 꾸준히 뒷바라지한 현모양처로 유명합니다. 그에 상응하듯 페르난지뉴 또한 가족애가 상당하며 그의 왼쪽 손목에는 로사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포덴의 여자친구 레베카 쿡입니다. 맨시티의 근본인 포덴은 레베카와 어릴 적부터 만나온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열여덟 살이라는 상당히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보면서 책임감을 느끼며 훈련 후 집에 돌아가 아들의 웃는 모습을 보는 게 낙이라고 밝혔습니다. 레베카는 육아에 전념하고 있으며 노출을 꺼려 별다른 정보가 없습니다. 다음은 라포르테의 아내 사라 보테오입니다. 사라는 스페인 출신의 댄서로 발레와 현대무용을 전공했으며 평소 무용 공연과 더불어 빌바오의 농구팀 치어리더까지 겸하는 유명한 댄서입니다. 이 커플은 라포르테가 빌바오에 뛸 당시에 만나게 되었으며 냥이 두 마리를 키우는 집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존 스톤스의 여자친구 올리비아 네일러입니다. 올리비아는 미용사로 스톤스보다 여섯 살 많은 연상의 여친이며 맨체스터의 유명한 클럽에서 만났다고 알려져 있는데 당시 올리비아는 임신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먼저 스톤스는 올리비아를 만나기 전 열네 살 꼬맹이 시절부터 만나 딸까지 낳고 함께 살던 밀리 세비지가 있었습니다. 올리비아는 밀리와 헤어지고 만나게 됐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로 논란이 일었습니다. 스톤스가 밀리와 이별하고 올리비아를 만났다라는 의견과 스톤스가 외도 후 일방적인 통보에 밀리가 버려졌다는 의견이 대립했습니다. 스톤스 쪽 여론은 밀리의 가족 모두가 자택관리, 기사 등을 하며 스톤스에게 의지해 살았는데 이에 많이 지쳐 이별했고 얼마 후 올리비아를 만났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대로 밀리 쪽 여론은 스톤스의 외도 후 아이까지 있는 밀리를 나가라며 일방적으로 버렸고 당시 누구의 아이인지도 모르는 임신 상태였던 올리비아로 환승한 것이다 라는 주장이었습니다. 깊은 내막이야 본인들만이 알고 있을 사실이지만 이로 인해 스톤스는 현지에서 아직까지 논란의 대상으로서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일 워커의 여자친구 로린 굿맨입니다. 워커는 열여섯 살에 만나 세 명의 아들을 낳고 십일 년간 함께 살던 구여친 애니 클라이너와 만나던 이천십구 년 사월 워커는 영국의 방송인 로라 브라운과 불륜설이 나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그 충격에 애니는 아이들과 함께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이후 워커는 관계를 풀어보고자 함께 휴가도 떠나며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 뜬금없게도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로린 굿맨이 워커의 아이를 임신했다며 공개해버렸고 애니와는 돌이킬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너버렸습니다. 그리고 사월에 출산을 기다리며 네 번째 아버지가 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워커는 자택에 매춘부를 불러 세 시간 동안이나 뜨밤을 보냈는데 그 매춘부는 뜨밤을 보내던 당시 사진과 함께 언론에 터뜨려버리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집 밖에 나가지 말자며 다른 사람들의 건강을 배려합시다 라고 인터뷰를 한 전날 밤에 그런 짓을 저질러버렸다며 축구팬들에게 워커는 대차게 까였고 바로 다음날 사과문과 함께 구단에서 벌금 삼억 육천만 원을 때려받게 됩니다. 다음은 진첸코의 여자친구 블라다 세단입니다. 블라다는 우크라이나 스포츠 전문 리포터로 여신급 미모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팀 동료들을 제외하고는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진첸코가 국대 경기 후 인터뷰를 진행하다 갑자기 뽀뽀를 해버렸고 이로써 세상에 공개되게 되었습니다. 음. 이들은 인스타에서 꽁냥꽁냥하는 모습을 자주 올리며 이쁘게 만나고 있는데 지난 십구 년 시월에는 우크라이나 국립경기장에서 진첸코가 프로포즈를 했고 그 답으로 세단이 키스를 하는 사진이 공개되며 많은 축구팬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다음은 에데르송의 아내 라이스 모라에스입니다. 맨시티 대표 사랑꾼이라고 불릴 정도로 가족애가 뛰어난 에데르송은 리우아베에서 뛸 당시 열아홉 살의 라이스를 만났으며 일 년 정도 연애 끝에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둘 사이에는 아들과 딸이 각각 한 명씩 있는데 아빠를 쏙 빼닮았습니다. 그리고 베실바, 로드리, 귄도안, 맨디는 싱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끝!
Let's get it queen bee.